책 읽어주는 미주놀. 트레이딩을 고려하는 최소 거래량 기준이 있나요? 마크. 네, 낮긴 하지만 있습니다. 하루에 어, 십에서 삼십만 주 정도, 이따금 오만 주만 거래되는 주식도 매수합니다. 거래량이 얇게 쌓인 주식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들을 포착하고 이용하세요. 큰 수익을 내는 주식 중 몇몇은 한 번도 못 들어본 주식일 겁니다. 단 조심하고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을 크기의 포지션만 거래해야 합니다. 하루에 막 몇백 프로 가는 주식 얘기하는 겁니다. 포지션을 조금이라도 보유한 것이 전혀 도움, 보유하지 않은 것보다 낫습니다. 특히 상승 잠재력이 아주 큰 주식이라면요. 하루 거래량이 오만 주인 주식이라면 일반적으로 거래하는 포지션의 크기를 거래량을 감안해 조절해야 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유동성 높은 주식을 많이 갖는 것보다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작은 주식을 적게 보유하는 것이 낫습니다. 제가 크게 주식을 낸 거래는 대부분 비교적 작은 주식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죠. 라이언, 하루 거래량이 최소 십만 주인 주식들만 거래합니다. 더 적은 종목은 거래하지 않습니다. 쟁거, 하루 거래량이 최소 이백만 주인 주식들만 거래하려 합니다. 시장 전체가 급 하강하거나 투자 의견이 하락해서 추세가 꺾이면 십만 주나 그 이상 규모는 팔기 어려워집니다. 하루에 이백에서 사백만 주 거래되는 주식도 때때로 과도한 거래량이 나타나거나 유동성이 말라버립니다. 안 좋은 뉴스가 뜨거나 투자 의견이 하향된다면 아무리 매수하려 하지 않을 때 저의 매도 주문이 주가를 더 끌어내리는 것처럼, 즉 제가 저 자신의 적이 되는 것만큼 최악의 상황은 없습니다. 현금화하려고 천주를 팔 때마다 오십 센트 또는 일 달러씩 가격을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거래량이 없는 주식들은 호가창으로는 내가 지금 수익이 났는데 팔잖아요. 마켓으로. 그러면 거래 물량이 없으니까 나는 백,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평, 평단이 구십팔 불이었는데 어? 물렸다가 올라와서 막 백 불이 됐어. 아, 이제 수익 났으니까 팔아야지 하고 딱 팔았는데 거래량이 없으니까 어디서 팔리냐면 구십팔 불 밑에서까지 팔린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눈에 봤던 건 뭐지? 나 플러스 나서 팔았는데 근데 막상 파니까 어때요? 그렇죠. 반대되는 경우도 있죠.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어 물타기 딱 물을 탔는데 너무 많이 물을 탄 거야. 그래서 갑자기 주가가 팍 치어 올리는데 그게 자기가 매수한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바보스럽던지. 쟁거는, 아, 쟁거 계속 얘기합니다. 이천칠 년 구월 중순 바이두를 샀을 때가 기억나네요. 아, 쟁거도 바이두 샀네. 중국주 바이두, 바이두.
단 삼 주 만에 주가가 이백십이 달러에서 삼백육십 달러로 올랐습니다. 저는 육만 주를 보유했는데 가격이 삼백육십 달러 선에서 움직일 때 증권사 한 곳에서 하향 투자 의견을 냈고 장이 열리자마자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투자 의견 하향 정도면 십 달러 하락에 그칠 거라 생각했는데 삼백오십 달러 선이 빠르게 무너지고 주가는 십칠 달러 하락하고 매수 수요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군 저는 혼잣말을 하고는 포지션을 빠르게 덜어냈습니다. 포지션을 다 정리했을 때쯤 오 달러가 더 떨어졌고 장 마감 때는 무려 육십 달러나 하락했습니다. 저는 육십 달러까지 하락하기 전에 모두 팔아치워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자, 기억하세요. 이 주식도 대규모 매도세가 나타나기 전에는 평소 일일 거래량이 이백에서 삼백만 주였음에도, 그러니까 여러분 이백에서 삼백만 주였는데 이 쟁거가 이 주식을 몇 주를 샀냐면 육만 주를 거래, 육만 주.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십분의 일부도 약 한 삼, 한 사십분의 일 정도 되죠. 그쵸? 근데 저는 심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대규모 매도세를 겪어봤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해당 종목이 거래되는 일일 평균 거래량에 맞춰 거래 규모를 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할 때, 그래야 필요할 때 빨리 포지션을 털고 나올 수 있습니다. 리치. 저는 보통 일일 거래량이 이만 오천 주 이상인 종목만 거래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도요타 자동차 이런 걸 하지 말란 얘기예요. 물론 조금 하면 상관은 없지만. 어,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 실전적인 내용들이 이제 이어지죠. 더욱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